하늘을 나는 택시로 불리는 한국형 도심항공교통 케이유에이엠이 서서히 윤곽을 드러내고 있어요. 케이유에이엠은 친환경 전기동력 수직이착륙기 등을 다른 교통수단과 연계해 화물이나 승객을 운송하는 신개념의 항공교통체계예요. 하지만 아직 핵심 기술이 해결되지 않아 향후 어느 기업이 고지를 먼저 점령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죠. 오늘은 케이유에이엠의 현황과 향후 전망에 대해 알아봐요. 날로 심각해지는 교통난 해소와 기후변화 재앙의 해법으로 등장한 도심 항공 모빌리티는 일반적으로 flying car와 PAV Personal Aerial Vehicle, eVTOL Electric Vertical Takeoff Landing 세 가지 종류로 나뉘어요. Flying car는 도로도 달릴 수 있고 비행도 할 수 있는 소형 비행기를 말하죠. 피에이브이는 조종 체계를 단순화시킨 개인용 비행기이고 이브이티오엘은 어디서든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비행체예요. 과거에는 flying car나 피에이브이가 주요 개발 대상이었다면 앞으로는 이브이티오엘이 핵심적으로 개발될 전망이에요. 유에이엠이 도심을 다니려면 비행체 이외에도 관련 기술 개발이 매우 중요한데 그중 유에이엠의 심장인 배터리 개발이 가장 어려운 문제예요. 현재 백에서 이백 킬로그램의 물건을 싣고도 백에서 사백 킬로미터의 중장거리 비행이 가능한 대형 수소 연료전지 기술이 연구되고 있어요. 유에이엠은 운항할 때도 상당한 에너지를 소모하지만 이륙 시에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해요. 따라서 배터리의 무게는 줄이면서 에너지의 밀도를 높이는 신개념의 배터리가 요구되죠. 그래서 나온 대안이 바로 수소 연료전지예요. 수소 연료전지는 수소와 산소의 화학 반응을 이용해 전기를 생산하는 친환경 수소 발전 기술이죠. 작동 원리는 양극의 수소를 음극의 공기를 공급하여 양극에서 수소가 산화되며 전자를 발생시키고 음극에서 산소가 수소 양이온과 결합해 물을 생성하면서 전류를 발생시키는 전지 회로 구조로 수소와 산소가 물로 결합하는 과정에서 전기에너지를 만드는 것이에요. 이처럼 수소 연료전지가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무한 청정에너지인 수소의 사용과 높은 에너지 밀도 때문이에요. 앞으로 해당 기술이 어떻게 발전할지 함께 지켜보아요.